여기야?
아예 안 돼.
그럼 여기서 연습하시면 돼요. 아.
다리 한 명이 부족한데?
저희 딱 여덟 명인데 한 명 지금 몸이 안 좋아서.
어, 일곱 명이래. 한 명 몸이 안 좋아서. 얘네 일곱 명이래.
야, 우성이랑 세인이가 두 명이 올라가. 잠깐, 어, 잠깐 이렇게 니네가 틀 잡아, 알겠지? 승준 괜찮아? 일로 와봐, 일로 와봐.
됐다.
얘들아! 아빠!
수현아, 골라인에 붙어야지. 그 앞에 붙어야지. 라인에 붙어.
바짝 바짝부터 패스 주면 바로 아빠, 패스 주면 바로 아빠. 그렇지. 진일아, 니 거다. 아이씨.
아니.
컨트롤, 컨트롤.
어, 파울, 파울!
파울, 파울.
아니, 스로잉 파울을 안 부냐.
에? 아, 이거 파울 아니야? 나가야지, 예담아!
좀 기다려! 좀 기다려! 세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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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영아!
세영아, 세영, up, up, 세영, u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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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up. 더 가, 세영.
컨트롤. 아이씨.
넘어간다! 세영, 가, 세영, 가.
아빠, 아빠! 기다리지 마, 기다리지 마, 기다리지 마!
침착하게.
예담이 머리!
찬우야, 끝까지 해줘! 못 돌게, 못 돌게!
아, 세영아, 가야지.
세영아, 빨리 가.
컷.
그렇지.
돌아.
해봐, 해봐. 자신감 있게, 자신감 있게.
때려봐.
그렇지, 지율이 왔다.
터치. 터치 아야. 수현아, 바로 가. 피하지 마. 피하지 마.
그렇지.
먹었다, 먹었다.
찬우야, 찬우야. 그렇지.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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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줘. 그렇지. 일단 해봐. 그렇지. 제인아, 공팔로 하지 말고 패스 이 대일 플레이, 이 대일. 이 대일 플레이.
주혁아, 오늘 바로 때려야 돼.
세영아 앞에, 세영 앞에.
찬우야 집중! 공만 보고!
앞에, 앞에, 앞으로 가. 간다. 세영아 앞에 잘라, 네가.
발보다 머리야, 발보다 머리.
형!
그렇지!
어, 아.
아!
세영아 잘했어, 세영.
야, 왜 전방 아빠!
야, 이거 놓친 거잖아.
아빠!
수연아, 수연아 앞에.
아빠!
수연아 라인에 서.
대현아!
아예.
대현아!
바로 가, 피하지 마.
수현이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가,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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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클리어해, 클리어해.
오케이, 오케이.
수현아, 계속 압박해, 계속 압박해, 계속, 계속.
세영아, 살짝 좀 안으로 가야 돼. 가운데로 쳐.
대현아, 내가 어떻게 서라 그랬어?
세영 가야지, 세영아.
앞으로!
세영 출발, 세영 출발.
한 번 더! 아, 싸워줘야 돼, 체인아!
그렇지.
안 돼!
그렇지.
세영, 세영.
왼쪽, 왼쪽.
아, 굿슈.
그렇지, 고!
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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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킵! 킵!
체인 같이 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같이 가, 해, 해!
야, 김주혁.
잡아놓고, 잡아놓고.
오케이. 세영, 세영아, 빨리 왼쪽, 세영아 왼쪽.
해봐, 해봐, 해봐!
빨리 일어나.
때린다, 때린다.
찬우야. 아이씨.
시원 해줘, 시원 해줘!
Up!
야, 야, 줘, 또 줘.
혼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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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혼자.
해, 해.
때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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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때려봐.
자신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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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신감. 아이, 빨리.
클리어해야 돼, 클리어해야 돼.
뛰어, 뛰어, 뛰어. 세영아, 세영아.
가까이 가, 가까이 가봐!
붙어 붙어.
빨리 빨리 세영이. 땅볼로 땅볼. 아니 땅볼.
출발. 아.
천천히 도현아 천천히 호흡하고.
야 기다려. 왜 이렇게 세게.
사, 사람 잡아 사람 잡아. 바짝 찬우야 바짝 찬우야 바짝.
밖에서 하라 그래, 밖에서.
내려가지 마 세영아 내려가지 마. 내려가지 마.
클리어.
땅볼로 땅볼로 땅.
수비 단단하게 수비 단단하게.
세영아 가.
이동 체인이가 가줘야 돼.
찬우야 찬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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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우.
앞으로 앞으로 나와.
그렇지 그렇지.
반대.
가야지 세영아 가야지.
세영아 세영아 왼쪽 준비 왼쪽 준비.
아, 빨라. 받아줘. 반대 반대. 제이 빨리 들어가.
그렇지 안 밀려.
형준아, 한두 명 이거 라인 벗겨내는 건 좋은데 그 다음 판단.
제일아 제일아.
뒤에 봐. 찬우야 바짝 붙어.
세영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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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영이. 그렇지 컨트롤 제발. 그냥 명준아 땅볼로 줄 수 있었잖아 땅볼로.
일준아 뛰어 먼저.
바짝 바짝 바짝.
세영아 가야지. 받으러.
그렇지 또.
움직여야지 움직여야지. 세영 움직여야지.
주명가 시영아 주명가.
찬우. 세영 세영 출발.
그렇지 왔.
가! 가! 따라가!
아 파울.
어 파울. 그렇지.
일으켜줘.
예담아 니가 차 예담아 니가 차 예담아.
야! 도알 집중시켜!
야 대현아 올라가야지. 주영아 가운데. 세영아 머리 머리.
어 예담이가 차 예담이.
찬우 왼발.
반대 체크해줘야 돼, 현준!
주영아 주영아 어디가 주영아 어디가.
됐다. 아, good, 아.
그렇지! 좋아!
굿슈, 굿슈! 예강 good, 예강 good!
다시 해, 다시 해, 다시 해.
진짜 기가 막힌다. 저기 초등학생 수준이야.
야, 집중!
다시 하나 가, 하나 와.
바로 가, 바로 가! 바로 가!
아빠 빨리 가! 수현아, 수현아, 빨리 가! 빨리! 그래, 그래!
좋아!
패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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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패스!
뒤, 뒤, 뒤!
빨리, 빨리 연결! 연결, 연결, 연결! 주고, 그렇지! 왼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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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때려봐, 때려봐, 때려봐!
아유!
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도현아, 도현아, 도현.
세훈아!
항상 쉽게.
야! 신경 쓰지 마! 아빠, 전방 아빠! 윤수야! 그거에 신경 쓰지 마! 네 할 거 집중해!
수현아, 앞으로 가! 너 거기 있어.
앞으로 가!
피하지 마! 머리, 머리, 넘어가봐.
헤딩, 헤딩, 헤딩!
넘기면 안 돼, 넘기면 안 돼!
야!
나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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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와!
나와, 나와, 나와! 나오라고!
오케이.
기다리지 마! 공중볼 기다리지 마!
선수가 몇 개냐?
수현아, 수현아. 가지마, 수현아.
세영아, 더 올라! 세영아! 세영아! 더 올라!
주영이 어지럽대요. 아, 그냥 주영이 어지럽대요.
바짝, 바짝! 수현아, 바짝! 바짝!
그냥 얘가 앞으로 얘
빨리! 아빠, 아빠! 아빠! 아빠 가자!
거기 가서. 됐다. 아!
이렇게
허기가 눈이라고.
빨리 호흡해, 빨리 호흡해.
저기 앞에.
눈우랑 신우랑 서준이.
눈우, 눈우.
주영! 주영!
킥, 킥, 킥! 기다려, 기다려! 가운데로 가라니까. 저 어제 가운데로 차, 세영아.
가명, 명, 아니, 아니, 세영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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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왼쪽.
아,
가명 좀 가명.
어디다.
아이. 왼쪽, 세영아, off the ball.
출발, 출발, 출발!
제일 압박, 제일 압박. 그렇지.
야, 이채인 나올래? 여섯 명이서 뛰어도 돼.
온다. 야, 수비 없다, 수비 없다!
제인이 가운데 더 들어와, 더!
야, 누누, 거기서 뭐해!
수현아, 골대로 붙여. 한 번 더.
뭐라? 우성 어깨 집어넣어.
야, 뭐 움직여 빨리. 찬우, 찬우, 그렇지.
와!
때려, 때려.
그렇지.
도현, 세월내지 마.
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안 나왔어.
뭐하냐, 지금?
때려, 때려!
올려, 올려.
그렇지.
때려. 한 번 더, 한 번 더. 그렇지!
아!
야, 이걸 놓치냐, 씨.
클리어해야 돼, 클리어해야 돼, 클리어해야 돼!
지금.
오케이.
끝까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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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까지. 끝까지.
마무리.
넘어가줘야 진짜.
서준, 서준아, 서준아.
야, 김도현!
세영아.
김도현! 너 세컨 볼 안 딸 거야?
아니, 아니, 아니. 저기 누구 오른쪽. 제일아, 제일아, 나와, 내라.
김시환! 너는 안 딸 거야?
세영아, 왼쪽으로 와, 왼쪽으로. 아, 오른쪽으로, 오른쪽, 오른쪽 위, 오른쪽 위.
서준이 이쪽.
라인 올려, 라인 올려. 야, 운동해. 야, 위에서 뺏어와. 위에서 뺏어와.
정희가 나와봐. 오른쪽으로 들어가. 이에
서준아, 서준아 많이 뛰어야 돼. 이제 경기 없어.
야, 박우성, 너 못 뺏어도 백으로 가. 야, 이채인! 거기서 뛰고 나와. 가. 김시환 준비해.
찬우, 찬우.
안돼! 당겨와.
수현이 좋아. 그렇지. 서준아.
뒤 커버해!
서준이 너무 잘해.
한 번에.
됐어 됐어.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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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그래, 제발, 제발. 그렇지. 주고, 주고, 또 주고, 또 주고.
가운데 있다, 가운데 있다, 가운데 있다.
고개 들고. 서준이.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아. 때려, 때려.
됐어. 그렇지.
아!
찬우야, 찬우야, 찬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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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찬우
야, 현준아!
찬우.
나와, 찬우 나와, 찬우.
현준! 너랑 도현이랑 위치 바꿔.
찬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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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어, 세요, 세요. 여기. 보내줘. 아우, 늦었다, 야.
야, 거기서 clearing 못하기만 해봐.
서준아, 많이 뛰어야 돼, 많이 뛰어야 돼.
그렇지, 그렇지, 좋아.
클리어, 클리어.
그렇지, 빌드업, 빌드업, 빌드업.
빌드 빌드.
반대, 반대. 그래.
빌드 서준이 내려 받아.
아유.
가, 가, 가.
시우야, 시우야, 해봐.
운동해, 계속 뛰어. 오케이.
끝까지 해줘, 끝까지 해줘, 끝까지 해줘, 끝까지 해줘,
니들 받아!
가, 가, 가.
끝까지 해줘,
서준 가.
또 잡고 연결해!
끝까지 해줘.
너 왜 이렇게 덤벙대냐?
어휴, 그렇지. 주고, 주고.
이런 것도 그냥 네가 봐도 아, good!
자신감 있게, 그래, 그래, 그래.
가자!
Cutback, cutback. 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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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지.
야, 권한이!
야, 남현준! 남현준! 얘랑 계속 주고 받아, 현성이랑!
도현이, 도현이. 수현아 나와, 수현아, 수현아.
야, 너한테. 와, 이거 정말 안 그랬는데.
야, 이채인! 내려.
얘가 탑이야. 많이 뛰어, 많이 뛰어! 더 뛰어!
또, 또. 현성 또 나와서 받아.
가, 서준아, 더 뛰어, 더 뛰어!
나와서 받아, 우성아. 괜찮아.
더 뛰어, 그루.
그렇지, 좋아.
야, 태윤아, 뭐해!
오케이, 위에서 해. 야, 여기서 뛰라 했어. 나와서 뛰기 싫으면 여기서 뛰어.
천천히 해, 명준아, 천천히. 그렇지. 쉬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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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쉬어.
둘이 미들처럼 서. 박우성, 그냥 포스 똑바로 서.
천천히 해.
지금.
네가 커버, 니네가 커버 다 해.
아, 늦었다.
천천히. 대윤아 앞에, 대윤아 앞에, 앞에, 앞에.
서준아, 서준아, 다 들어가.
발 밑에. 그렇지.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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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출발, 출발.
출발
가, 가, 안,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안 생각해놓고 주고받고 주고받고 해보자고.
안 나가, 안 나가, 안 나가. 오케이, 좋아.
미리 생각해놔.
야, 한두 발 천천히 따라가. 괜찮아, 현성아. 스코어 신경 쓰지 마.
해, 네가 해, 네가 해.
오케이, 오케이. 자, 다시 만들어. 침착해, 침착해.
일어나서 앉아있어.
너 서준아 마지막이야.
어차피 안 뛸 거야 이제. 앉아있어.
적극적으로 해줘.
시호야,
우리 미들처럼. 오케이.
압박 준비.
앞에 서야지 앞에.
시호야, 시호야 따라가, 따라가.
킥으로! 김도현 킥으로!
시호야 빨리 그냥 따라가.
와, 진짜 축구 오늘 어렵게 하냐 계속.
Line up! 왜 line up!
벌려, 벌려, 벌려.
준홍아, 너무 어렵게 축구한다 오늘.
오케이, 오케이. 위에서 해, 위에서 해. 현성아! 모르지 마.
보면 보이지 밖에서는.
현준아.
너무 답답하다니까.
그렇지.
너무 어렵게 축구를.
안쪽으로! 안 돼, 전화 무사히 안 돼, 안 돼. 연결!
그렇지.
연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시아나 자꾸 연결 하나만 잘해봐.
받을 준비해, 받을 준비, 대현아, 받을 준비해.
쟤 뭐하냐? 야, 쟤 뭐하냐 물어봐라.
호흡해, 호흡해.
야, 태훈아!
힘든 거 알아. 자, 이동 라인만, 라인만. 결대로만.
반대, 반대.
해봐, 해봐.
와.
빨리 가자, 볼
예담아, 웬만하면 이쪽으로 줘.
야, 스코어 신경 쓰지 말고 다시 해. 김도현 알겠지? 김도현 다시 해.
시호야, 네가 미들을 빨리 가줘야 돼.
네가 네가 잘 알려줘.
미들을 빨리 받으러 가줘야 돼, 빨리.
골!
빌드업해, 빌드업해. 야, 왜 자꾸 글로 가?
현성 뛰어! 한쪽 막으면서 뛰어!
아이, 아이.
가, 가, 가!
제일아 끝까지, 제일아 끝까지. 그렇지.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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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파울.
아, 파울, 파울!
아니.
김도현!
와, 이게.
걷어내 사이드로!
야, 예준. 헤딩.
세컨 현준아.
그렇지. 시호야, 등져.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와, 같이 와!
클리어, 클리어, 클리어.
벌려, 벌려, 벌려. 빨리, 빨리, 끝까지. 끝까지. 바짝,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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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바짝.
가야 돼, 가야 돼, 선수 가야 돼.
서준아, 끝까지, 끝까지.
끝까지 가, 더 가!
잡아.
눈동자 벌리지 말고 빨리.
아이.
야, 잡아야지! 야, 가명주 잡아야지! 뭘 아니야!
자, 집중하자, 얘들아.
집중해, 집중해.
일곱 명이야, 일곱 명.
야, 민준홍!
돌려.
됐어, 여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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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갖고, 갖고 와, 갖고 와!
돌려, 돌려.
박동이 나와.
안 돼, 안 돼.
아유.
아, 대현이 진짜.
야, 민찬호!
대현아!
너 미들로 들어가.
집중하란 말이야!
너 미들. 미, 박동이!
골! 김시현 두명 가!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종이 나와.
야, 야 길게.
반대 체크.
반대!
반대 반대.
태영아! 태영아! 반... 아이씨.
아 잡아 잡아.
와.
해봐. 일 대일 해봐. 일 대일 일 대일. 아니 왜 줘? 아무도 없었잖아.
빨리 호흡해. 현서 호흡해. 빨리 호흡해. 호흡해.
아 빨리 줘.
자, 현성아 애매하게 서. 갈 수 있게.
Good.
그렇지.
아 어. 어.
가, 가, 그냥 가, 그냥 가봐.
오케이, 벌려.
서준아.
도현아, 너 가운데야.
서준아. 뒤에 아무도 없었잖아.
아니야 하면 오프사이드 하면 오프사이드라고.
돌면 되잖아.
지금 지금.
파울내지 마, 형, 파울내지 마, 파울내지 마.
그렇지.
마무리야.
혼자 혼자 혼자
해봐.
오른쪽 안 되지?
혼자 해봐 혼자 해봐 혼자 해봐.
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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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
받아줘. 와.
Clear clear clear.
헤이, 헤이.
거기서 저렇게 하고 있어.
니가 해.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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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아서 입대래.
Good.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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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반대, 빨리. 그렇지.
시원, 시원, 시원. 가.
준호아 사람 사람 여기서 이쪽으로 가야지.
먹지 마, 볼레. 오케이.
태영아, 해봐.
오케이.
아니 위대로 누구야?
야, 시오!
어 뭐 뭐.
아하, 오케이. 라인 위에서 뺏어. 괜찮아, 괜찮아. 이거 잊어버려. 잊어버려. 현성, 탓하지 말고 잊어버려.
야 다시 들어가야겠다. 찬우야 다시 가야겠다.
김시원.
시호야, 나와, 나와.
올라가. 내 맡으면서. 디펜스, 오케이. 걔 네 거야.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하나 반응해. 또 와, 또 와.
잘했어. 아이씨.
상민이 돌아. 지금 강지호 준비 해봐. 보내줘 해봐. 해 괜찮으니까 괜찮아. 뭐라도 해.
됐다.
아, 따라가.
또 해. 드리블도 있잖아 강지호.
클리어 해야 돼 클리어.
하나만 연결.
저런 거 진짜 싫지 저런 거.
또 해.
지랄하지 말고. 닥쳐 닥쳐. 사이드. 연영 연다.
오케이. 자, 빨리 빨리 호흡 고르고 현재 호흡 고르고. 도현아 클리어야. 오케이. 어디 있어? 오케이.
야, 태영아, 태영아, 나와, 나와, 그 나와, 걸로 나가.
호흡하면서 내려. 현성, 현성 호흡하면서 내려. 호흡하면서 잘하고 있어 지금.
제일아, 제일아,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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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아, 왼쪽.
자, 장현우.
어.
침착하게, 침착하게.
빨리 나와.
눈으로 가야 돼.
상대야, 반, 오케이.
아니 아니 현성 현성. 스코어 신경 쓰지 말라고.
나 오늘을 믿거든.
길게 가 길게.
서준이! 서준이!
서준아 뛰어 서준 뛰어.
그렇지.
안돼, 안돼, 안돼 제일아.
기다리지 마, 대현아, 기다리지 마. 그래, 그래, 돌고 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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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무도
그렇지!
가 가 가 가 가.
없잖아. 해.
가운데 가운데.
가운데 줘.
때려.
그렇지. 때려.
Good shot. 서준 good shot.
하민아 발 밑에 줘도 돼.
아,
아 서준 서준구 서준구.
현우아 너 밑에 대라고.
하연아, 내가 킥할 때 좀 침착하라 했잖아.
오케이.
아,
끝났나?
오케이 오케이.
지금 앞.